안녕하세요. 개미특급 열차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바닥 스윙 종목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바닥 스윙 종목을 올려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찾아보았습니다. 먼저 오늘의 시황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20포인트 오른 3107포인트로 마감하였습니다. 코스닥은 965포인트로 마감하였습니다. 코스피 상승 종목은 305종목, 하락 종목은 555종목입니다. 코스닥 상승 종목은 427종목, 하락 종목은 878종목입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 개인이 4,400억 순매수하였고 외국인과 기관은 순매도하였습니다. 이번 주에 종가상 3,160 찍고 내려오면서 오늘 3,040 찍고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수는 3,000에서 3,200 박스권장인데 3,050 근처에 오면 매수, 3,150 근처에 오면 매도 전략입니다. 설 연휴 전에 추천드렸던 종목과 저번 주 알려드렸던 종목 먼저 보겠습니다. 2월 2일에 영원무역홀딩스와 팬스타엔터프라이즈입니다. 먼저 영원무역홀딩스입니다. 5에서 6% 정도 올랐습니다. 스윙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봉을 봐도 차트가 무너졌거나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아서 홀딩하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팬스타엔터프라이즈입니다. 45% 정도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2월 15일에 매도하셔도 좋았고 매도 못하신 분들은 17일에 매도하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저번 주 종목은 영상이 없어서 댓글로 물어보셔서 댓글로 이야기 드렸는데 제이씨현시스템 같은 경우는 20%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코웰패션의 경우는 고점 대비 5% 정도 올랐고 대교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3% 정도입니다. 코웰패션이나 대교는 아직 홀딩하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스윙 종목은 2주 정도 시간을 가지고 5에서 10% 정도 안전하게 수익을 나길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음 주 바닥 스윙 종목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지케어텍입니다. 4달 정도 횡보하면서 바닥 잘 다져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17,940원 손절가 잡으시고 19,000원 밑으로 내려오면 잡아볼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주봉상 21선 반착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넷입니다. 우리넷도 6개월 정도 횡보하면서 바닥을 잘 다지고 있습니다. 손절가는 9,080원 잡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주봉상 21선 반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빙그레입니다. 빙그레도 최근에 수급이 계속 들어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절가는 55,900원 잡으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주봉을 보시면 21선 안착하는 모습입니다. 다음 주 바닥 스윙 종목은 이지케어텍, 우리넷, 빙그레입니다. 이지케어텍 손절가 17,940원, 우리넷 손절가는 9,080원, 빙그레 손절가는 55,900원입니다. 손절가 잘 보시고 떨어지면 분할로 매수하시고 올라가는 종목은 무리해서 따라 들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